Hello everyone, welcome back to STES. Science, Technology, Economy, Strategy 등을 고민하면서 노는 것입니다. 러시아 오일에 대한 가격 상한제가 지금 시행 중이죠. 근데 그 이후에 서방 오일 선사들의 러시아 오일 거래가 지난 일월에 증가했다. 이렇게 시장 관계자들, 그 다음에 에이콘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헬레닉 쉬핑 뉴스가 전하고 있습니다. 이 사실 한번 정리해 보고요. 관련 시장에 미치는 영향, 삼성중공업에 미치는 영향 정리하면서 놀겠습니다. 지세븐, EU 이십칠 개국, 오스트리아 등이 러시아 오일에 대한 가격 상한제, 이거 배럴당 육십 달러 이하로만 거래해라. 이게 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부터 지금 시행 중입니다. 이 조치는 다른 나라가 러시아 오일을 선박 통해서 수입하는 거 금지하는 건 아닙니다. 다만 그 서방의 선사와 보험사들이 그 오일 가격 상한제 어기는 그 물동량에 대해서는 취급하지 마라, 이렇게 금지 명령을 내린 것이죠. 그래서 대부분의 그 러시아 오일은 현재 가격 상한제 준수하는 것으로 이렇게 지금 조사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. 실제로 해상 운송되는 그 우랄 원유는 지난 화요일자 기준 가령 그 트리몰스크에서 에프오비 조건으로 배럴당 사십구 점 오 달러, 노보로시스크 지역에서 배럴당 사십칠 점 팔삼 달러 시세를 보였다는 겁니다. 이번 달에 프리모스크, 우스타루그, 노보로시스크에서 선적될 양이 수개월 내 최고 수량인 구백오십만 톤 넘을 것 같다고 하고요. 어, 특히 아시아 지역에서 수요가 많다고 합니다. 이런 내용은 그 탱크선 트레이더들이 로이터에 말해서 그렇게 이제 그 보도를, 보도를 하게 됐다는 겁니다. 이유에 속한 선박들, 특히 그리스에 속한 그 선박들이 발틱해, 흑해 항구 통해서 일월에 대략 한 이백만 배럴의 우랄 crude oil을 배달을 했다고 하고요. 그래서 그 이들 항구에서 수출한 러시아 물동량의 대략 사분의 일 넘는 물량을 저 그리스 선박들이 해결했다는 겁니다. 어, 이유 선박이 배달한 그 수량은 십이월 물량의 거의 두 배가 된다는 겁니다. 와, 이 두 배, 두 배라는 이 그 숫자는 로이터가 에이콘 데이터하고 트레이더들의 정보 다 취합해서 로이터가 산수한 것이라고 합니다. 이런 주장에 대해서 이제 그, 어, 헬레닉 쉬핑 뉴스가 러시아의 입장을 질문을 했는데 그 러시아 에너지 장관은 답변 안, 안 한다 하고요. 어, 러시아는 현재 일단 공식적으로는 오일 가격 상한제 어, 아주 극렬하게 반대하고 있, 있죠. 예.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그 내용들은 구체적으로 그리스 선사들 이름이 쭉 나오고 있나요? 그래서 티엠에스 탱크선, 뭐 스텔스 머리타임 등등등 일곱 개가량 그리스 선사들이 일월 달에 적어도 스물한 번 이상 러시아 원유를 배달한 그 사실이 가령 그 ship tracking 정보를 알 수 있는 앱이 있습니다. 그 앱을 통해서 확인된 것으로, 그 다음에 다른 그 해운 정보 소스들을 통해서 그 확인이 됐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요 이름이 올라와 있는 그 회사들한테 이메일로 또 이렇게 사실 조회를 했더니 그 어떤 회사는 자기들은 모든 거래 이유 통제하에서 가격 상한제 철저히 지키는 조건으로 지금 그 다 합법 거래하고 있다, 이렇게 회신한 것도 있고, 또 어떤 회사들은 아예 아무런 그 응답이 없는 어 그런 것도 있고, 뭐 이렇게 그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상황을 기초로 해서 어 이 영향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사진 보시면은 브렌트유 선물이 칠십구 점 팔 달러로 팔십 불이 무너졌고, 더블유티아이 선물은 칠십삼 불 선까지 지금 후퇴했습니다. 천연가스 선물도 폭락세 계속되고 있네요. 이 점 삼팔 달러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것은 이 국제 에너지 시장에서 러시아가 물량 공세 엄청나게 지금 그, 어, 어, 갖다 퍼붓고 있다. 말로는 그 에너지 무기화 한다면서 에너지 그 가스 잠근다, 뭐 안 판다 이렇게 해서 하면서 뒷구멍으로 물량 엄청 지금 그 풀어내고 있다. 이런 어떤 그 반증 아닌지 이 주목이 됩니다. 가격 상한제 적용을 받는 오일의 경우 가격 낮추면 정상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, 그래서 매수자는 이걸 근거로 해서 이제 가격을 후려치려고 할 것이고요. 또 러시아 입장에서는 가령, 어, 어, 배럴당 백 불에는 옛날에는 그 백만 팔면 됐는데 이제는 오십 불 한다면은, 어, 이백을 팔아야지 똑같은 돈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, 예? 러시아 입장에서는 자금 수요를 그 맞추기 위해서는 물량을 그 많이, 예? 팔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지금 러시아는 오펙 플러스하고 생산량 합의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예? 그래서 일방적으로 생산량을 늘릴 수 없는 그런 어떤 조건일 텐데, 예? 그런데 러시아가 일방적으로 정산을 한다고 했을 때 이걸 사실상 문제 삼거나 통제할 수 있는 국가는 없지 않습니까? 그리고 또 러시아는 지금 또 할 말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어, 서방이 불법적으로 지금 그 가격 통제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맞서기 위해서 러시아는 정산할 수밖에 없다. 뭐 이렇게 항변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 하여튼 이런 상황 때문에 국제 에너지 가격은 러시아 덕분에 낮은 수준 좀 더 그 유지할 거다 이렇게 볼 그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렇다면 인플레이션 진정에는 도움이 될 것 같다, 이런 긍정적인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저 유조선 수요 관련해서는 일반적으로 그 원료의 수송 거리가 더 길어진 것으로 이렇게 지금 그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기존의 유조선의 선복량의 실질적 감소되는 거 아니냐. 즉 이것은 그 유조선의 공급 부족을 의미하는 거 아니냐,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어, 가령 지금까지 예전에는, 예전에는 그 한 달에 한 번 왕복하던 그, 그 유조선이 이제는 석 달에 두 번 정도밖에 왕복을 못 한다는, 못 한다는 거죠. 이건 그만큼 유조선 공급 부족을 의미하기 때문에, 그래서 유조선의 용선지수 강세 현상 지속되고, 그래서 유조선 중고선가도 강세를 보이는 것 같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것은 한국 조선사들에게는 분명히 호조가 될 것 같습니다. 호재가 될 것 같습니다. 유조선 신조 발주 촉진할 수도 있고요. 신조 가격도 그, 어, 좋은 가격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어, 제가 그린 그림을 두 장을 한번 보시면은 삼성중공업의 선종별 수주잔고 추세입니다. 척수 기준, 금액 기준 전부 엘엔지씨는 급증을 했지만 유조선은 지금 상대적으로 급감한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. 가령 그 이십 년대에 컨테이너선 수주잔고가 급감한 것이 지금 그 나타나지 않습니까? 그렇죠? 어, 그런 것은 가령 그 이십 년 이전에 상당 기간 동안 그, 그 유조선, 컨테이너선 모두 수주 절벽이었다고요. 그러니까 엘엔지씨만 이제 뜨문뜨문 이제 그 수주가 명, 명, 명맥을 이어왔던 거 아니겠습니까? 에, 그러다가 컨테이너선은 이제 이십 년 사 분기부터 그 이십일 년 이렇게 대규모 수주가 실행이 되어서 현재 적절한 비율을 유지하고 있다. 이런 걸 이제 그림에서 확인될 수 있고요. 그처럼 이제 유조선도 이십삼 년 이후 지-, 지금부터 수주 급증 가능성 기대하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, 예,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어, 저는 그 지금까지 우리 그 집에서는 반려동물을 키워본 경험이 전혀 없습니다. 게다가 이번에 이제 생애 처음으로 이 토이 푸들, 그 이름이 보리인데 보리, 이 년째 같이 잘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. 많은 걸 <laughs> 지금도 배우고 있는 것 같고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아주 해피하죠. 예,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근데 그래서 이제 어제 사 일 날 토요일 날씨도 좋고 해서 우리 섹시한테 보리 데리고 어디 가서 놀, 놀다 오자고 이렇게 했더니, 어, 뭐 어디 갈까? 그러니까 뭐 아무 데나 뭐, 어, 어, 보리 데리고 좋은 데 가보, 가보자 이렇게 해서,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 섹시가 쫙 검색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안을 착 올립니다. <laughs> 그래서 뭐 파주, 뭐 대부도, 뭐 남한산성, 이게 옛날에 다 가서 재밌게 놀, 다 놀던 그런 곳인데, 그래서 이제 남한산성에 갔습니다. 어제, 어제. 그래서 보리가 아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예, 이제 그 여기 만화의 기념관 있잖아요. 그 뒤로 올라가 보니까 아주 샛길이 있더라고요. 위로 올라가는 샛길. 그 딱 올라가면 수어장대인데, 그, 아, 눈이 상당히 쌓여 있어요. 어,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야 되니까, 어, 우리 그 아이젠도 안 했는데 상당히 그, 어, 상당히 길은 좀 험했는데 하여튼 그 셋이 올라갔습니다. 예, 다 올라가 보니까 또 큰 도로가 닦여 있죠. 당연히 거기. 예, 등산 하도 그쪽에 많이 다녀서, 예, 그쪽 코스가, 그러니까 강남 십육 산 종주할 때 그 코스가 바로 거기입니다. 예, 그걸로 지나가 수, 수어장대가 지나가는 코스입니다. 거기가. 예, 강남, 강남 십육 산 토요일 아침 여덟 시에 시작하면은 일요일 오후 한 두세 시에 다 끝나는데, 어, 한 백삼 킬로미터 됩니다. 총. 예, 예, 그 중에, 예, 그래서 등로는 잘 아는데 그 새끼는 잘 모르죠. 그게 완전 눈이 파 많이 쌓였는데, 예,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근데 고생해서 다 올라가서 수어장대 입구에 똑 서니까, 어? 그 맞은편에 그 앞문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? 앞문. 예, 여기 다, 오, <laughs> 거기다가 <laughs> 간판이 딱 붙어 있대요. 애완견 동반 불가. 예, 예, 말 안 들으면 과태료 물린다고. <laughs> 그래서, 예, 그래서 수어장대에서 문전박대, 예, 쫓겨났습니다. 그래서 오면서, 아, 좀 서운하더라고요. 그거 왜 못 가게 하는지. 예, 우리는 똥도 잘 치우는데 말이죠. <laughs> 예? 같이 이렇게 운동 같이 하다 보면은 대, 대체적으로 평균 똥을 한 번 눕니다. 밖에 나가면은. 예, 한 번 누우고 어쩌다가, 어쩌다가 두 번 누울 때 있고요. 그래서 그 한 번 누울 때 손가락 마디만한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똥을 누는데, 예? 비닐봉지에 딱 담아서 가방에 넣어뒀다가 휴지통에 뿌리면 되는데, 하여튼, 예? 그 지금 보리 때문에 말이죠. 보리 때문에 그 보리를 환영해주는 식당, 뭐 보리를 환영해주는 카페 이런 데 가서 어제 그래도 한 돈 십만 원 쓰고 왔는데, 예, 애완견 데리고 놀기에 편한 환경이 됐으면 좋겠다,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예. Thanks for watching. See you next.